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이름은 한 명이겠습니까? 여러 명일 수 있습니까? 동명이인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어봅시다. 십사 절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게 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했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해 우상을 만들라 했는데 그가 권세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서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기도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태까지 우상들은 말하는 우상이었습니까? 말하지 못하는 우상이었습니까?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은 아니고 돌을 깎아서 쇠를 깎아서 나무를 깎아서 만든 것들은 신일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쯤 되어지면 이제 우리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겁니다. 말하는 우상. 그게 뭐냐면 에이아이 정도면 되지 않겠습니까? 인공지능 하나 탑재하면 충분히 뭐 사람보다 훨씬 더 더할 거예요. 분석도 하고 얘기도 하고 얼마든지 딥 러닝을 하시니까 얼마나 잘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뭐 마지막 때가 되면 얼마든지 등장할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기에도 그런 것들이 등장할 만한 충분한 이 바탕은 갖추어졌다고 봐요. 여러분, 충분히 독재자가 통치하기 좋은 사람들을 얼마든지 이렇게 <clears throat> 끌어안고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꽤 많이 갖춰져 있지 않습니까? 스마트폰 하나만 켜도 나의 신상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고 내가 어디 있는지까지 다 아니까요. 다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십육 절 그가 모든 자 곧 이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이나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뭘 받게 합니까? 표를 받게 해요. 여러분, 이 표가 베리칩이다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베리칩은 아직 발전이 덜 됐어요. 표가 아니고 또 칩이니까 이름부터가 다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베리칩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알죠? 그거 하나 신규가 되어지면 모든 사람을 통제할 수 있는, 그리고 모든 사람의 신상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도구예요. 그럼 마지막 때가 되면 이 짐승이 칩이 아닌 표를 가지고도 얼마든지 할 겁니다. 얼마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 표를 찍는 시점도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쯤이겠습니까? 바로 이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이제 육육육 표를 찍는 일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점을 모르고 있으면 늘 그냥 당황하고 늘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시점을 좀 명확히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이 짐승의 표를 받느냐 받지 않느냐 하는 것이 그 신앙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마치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느냐 먹지 않느냐 하는 것이 이 신앙의 근거가 되고 기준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듣느냐 듣지 않느냐 하는 것이 바로 이 표를 받느냐 받지 않느냐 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드러나게 될 거예요. 오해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무조건 우리에게 좋게 해주실 것이니까 이런 표를 받아가지고 우리 삶에 유익하다면 그 표를 받는 것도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를 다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탄이 그 선악과를 따서 자기에게 바치라는 게 아니에요. 너가 먹고 너가 누구처럼 될 거라고요? 하나님처럼 되라고. 굉장히 사람을 위해 주는 것처럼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결코 사람에게 유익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주시고 사람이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서로 사랑할 때에만 사람이 사람으로서 참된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지막 이 표에 대해서 이게 뭐 우리에게 유익할 텐데 뭐 하나님 그거 싫어하시겠는가, 그런 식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성경이 기록해 놓고 있어요. 절대 받지 말라는 거예요. 이어봅시다. 그가 모든 자 곧 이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이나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 표가 짐승의 뭐라는 거예요? 이름인데 그 이름의 뭐라고요? 숫자다. 그럼 거기다 하나 적어 놓으십시오. 게마트리아 뭐 이렇게 좀 적어 놓으시면 좋겠는데, 우리가 뭐 생소하지 않는 말이긴 합니다만은 이 <clears throat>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할 이때쯤에는 아라비아 숫자가 아직 어, 퍼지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알파벳을 이제 숫자처럼 사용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름을 가지고 뭐 대신 쓸 수 있습니까? 숫자 대신. 그러니까 모든 이름은 곧 뭐가 될 수 있습니까? 숫자가. 근데 그 숫자를 대보니까 뭐가 된다는 거예요? 육백육십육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럼 대표적인 인물이 네로 같은 인물입니다. 네로도 그 라틴어나 히브리어로 음역에서 그 알파벳을 숫자로 치환해가지고 더하면 다 육백육십육이 나와요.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이때 네로는 이미 죽은 지 오래잖아요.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니까. 그러니까 육육육으로 그렇게 이 이름이 숫자로 표기될 수 있는 존재는 한 명이라는 거예요? 여러 명이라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때 바로 그놈은 누구냐는 거예요, 그러면? 그는 지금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바마는 아는 게 확실합니다. <laughs> 교황이 아는 것도 확실하고.
그는 어떤 직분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이름이에요, 이름. 사람의 개인의 어떤 이름인데 이걸 숫자로 표현한 거예요. 육육육으로. 이걸 우리가 거꾸로 해야 될 것입니다. 간혹 이 드리는 말씀이기도 한데, 여러분 서울역에서 철수를 찾아오라 그러면 철수가 한 명이겠습니까? 여러 명일 수도 있습니까? 그럼 철수를 데리고 오라는데 어떤 철수인지 알 수 없을 수 있잖아요. 거꾸로 서울역에 가서 빨간 내복 입고 춤추는 애가 철수다 하면 찾기 쉬워요, 어려워요? 철수가 누군지 몰라도 빨간 내복 입고 춤추는 그놈이 철수겠죠. 가보면 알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 마지막 적그리스도가 하는 짓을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첫 번째는 자기의 허락 없이는 뭘 못하게 합니까? 매매를 못하게 해요. 그리고 그 허락을 뭐로 합니까? 자기 이름을 표로 만들어서 표를 다 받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서 있었던 그 존재에 뭘 만들어요? 우상을 만들어서 말하는 우상에게 어떻게 하게 합니까? 절하게 해요. 그 자기의 통제에 들어왔다는 확실한 표를 뭐로 시키는 겁니까? 우상 숭배로. 여러분 옛날 일제가 우리나라를 강제로 이렇게 점령했을 때 그때 신사참배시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들의 통제에 들어왔다는 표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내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신사참배였었어요. 그런 것처럼 마지막 이 적그리스도는 그런 식으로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는 우상에게 절하게 만들고 또 하늘로부터 불을 내리면서 표적을 보여가지고 사람들을 미혹을 하고 그리고 자기의 표를 가지고 통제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의 허락 없이는 매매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바로 그 존재가 마지막 때에 뭐라는 거예요? 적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럼 그 정도 알아두면 충분합니다. 성경이 거기까지 얘기해 두신 거예요. 그럼 그때 가면 누구나 다 확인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상세히 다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너무 많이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이 그렇게 유익하지 않다는 거예요. 알려주신 것까지 딱 정리를 해놓고 앞으로 이런 일이 될 것이라고 했으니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절대 이 표를 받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것이죠. 그런지 안 그런지 한번 봅시다. 십사 장 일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다 누가 보고 있는 겁니까? 요한이. 보라, 어린 양이 그 시온산에 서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가랴서를 보면 감람산에 서 계십니다. 그, 그러니까 시온산에 설 때랑 감람산에 설 때랑 다릅니다. 시온산에 설 때는 휴거 때문에 오시는 거예요. 감람산에, 감람산에 설 때는 천년왕국 때문에 오시는 겁니다. 그거는 전혀 다른 내용이에요. 그건 우리가 스가랴서 공부를 다시 할 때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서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 쓴 것이 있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었는데 많은 물소리 같기도 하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 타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고 있더라고요. 그 새 노래 우리가 일전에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을 향해 부르는 노래, 어떤 노래라고요? 새 노래. 그 속량하시는 그분, 그분을 향한 노래가 있는 것이죠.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았던 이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쉽게 말하면 그 낙원에 있다가 부활하신 하나님 나라의 뭐라는 거예요? 찬양대라는 거예요. 부활했다고 해서 다 찬양대가 되느냐? 찬양대 자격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봅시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도 않고 순결한 자였어요. 그러면 이때 이 여자라고 하는 것은 남성, 여성의 개념이라기보다는 그 우상숭배, 그러니까 하나님 이외에 자기에게 더 귀한 것이 없었던 그런 분들이에요. 순결한 분, 하나님께 지조를 지켰던 분들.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인도하며 따라가는 자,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했던. 여러분, 그 바울이란 분이 그런 얘기 하신 적이 있거든요. 내가 율법에 있어서는 흠이 없는 자다. 그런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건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던 인물이 얼마쯤 되었다는 거예요? 적어도 십사만 사천쯤은 되었다는 거예요. 적지 않은 숫자죠. 그리고 이제 산상수훈을 보게 되어지면 산상수훈도 할 수 없는 걸 요구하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 미워하는 마음이 들면 빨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틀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욕은 품지 않으면 되는 것이고. 그런 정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거든요. 이어봅시다. 그리고 <clears throat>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인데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참 놀라운 분들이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 칠 장에 나오는 인침을 받은 십사만 사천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지막 별이 떨어질 때 회개하고 돌이키는 십사만 사천은 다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다 신앙의 잠을 졸며 잘새, 맞습니까? 별이 떨어질 때 그때 회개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때 이 십사만 사천은 전혀 그런 분들이 아니에요.
흠도 티도 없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정결하게 살았던 그런 분들이 계셨다는 거예요. 십사만 사천. 우리 샤론의 찬양대도 이 찬양대에 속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매가지, 매가리가 없는 아멘인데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산다고 하면서도 참 거리가 멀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어딘지 확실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정말 그렇게 순결하게, 깨끗하게, 거짓 없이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더 따로 챙기십니다. 우리 여기 해놓고 잠깐 살전 사 장 잠깐 갔다 옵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입니다. 십삼 절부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우리가 정리했기는 했지만 또 <clears throat> 관련된 본문이 나왔으니까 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 부활과 휴거에 대한 그 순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않는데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어떻게 하실 거라고요? 데리고 오실 거라고. 그러니까 낙원에 있는 자들이 부활하면 부활한 사람 중에 십사만 사천 챙겨서 어떻게 하실 거라고요? 데리고 오시면 시온산에 섰을 때 천사들이 다 불러 모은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이나 복음서를 보면. 그럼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휴거될 거예요. 우리 한번 봅시다. 십오 절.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할 것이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부터 강림하시게 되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먼저 일어나서 그들을 데리고 오실 거예요. 그러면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것이다. 그 순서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문에 좀 익숙하면 별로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지는 않은 것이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제일 먼저 마지막 나팔이 울려 불게 되어지면 낙원에 뭐가 있습니까? 낙원에서 부활이 있어요. 그렇죠? 부활한 사람들 중에서 몇 명을 챙기시는 거예요? 십사만 사천을. 그들과 함께 이제 예수님께서 어디로 오시는 거예요? 시온산에 서시는 거예요. 그러면 인침받은 사람 중에 살아남았던 사람들이 그때 어떻게 됩니까? 휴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들과 함께 불이 붙은 유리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는 거죠. 그러면 이 땅에 진노의 대접이 퍼부어진다. 그런 정도 순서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될 것이기 때문에 육육육 표를 절대 박지 마라. 그러니까 그때가 되면 실제로 예수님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오실 게 임박했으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적그리스도가 말라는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게 하고 자기의 표를 찍어서 자기의 허락 없이 매매를 못하게 하는 아주 극심한 어려움이 닥치게 될 텐데, 그때는 곧 어떤 때냐? 예수님이 오시려고 준비가 다 끝난 때야. 그러니까 절대 그 기간이 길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 곧 오시니까 절대 그 표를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받지 마라. 조금만 참으면 된다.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믿기로 성경이 기록한 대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견뎌내는 사람이 진짜라는 거예요. 이어봅시다. 우리 다시 십사 장으로 돌아가도록 합시다. 육 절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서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려라. 이는 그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기 때문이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악을 괴멸시킨다 하는 것은 복음 중에 복음인 것이죠. 또 다른 천사고 둘째가 그들을 따르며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 모든 나라에게 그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이제 악이 어떻게 될 겁니까? 괴멸될 거예요. 또 다른 천사고 셋째가 그들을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그렇기 때문에 악은 곧 멸망할 거니까 마지막 바빌론이 일어날 때가 마지막 때고 악이 망할 때니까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는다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어떻게 할 겁니까? 마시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그 표를 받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을 잠깐 봅시다. 우리가 세 종류로 나누어야 될 겁니다. 제일 첫 번째는 그 이스라엘 십사만 사천과 흑암 무리들이 받는 인침 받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별이 떨어질 때. 그러니까 성령의 인침을 받는 사람들, 하나님의 인침을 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짐승의 표를 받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이 표도 이 인도 받지 않은 사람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그럼 그런 사람들이 이제 천년왕국에 뭐가 되는 거예요? 백성들이 되는 거예요. 진노의 대접이 퍼부어질 때는 바로 이 마귀에게 속했던 짐승의 표를 받았던 모든 사람들이 진노의 대접이 퍼부어질 때 어떻게 됩니까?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부활과 휴거는 교회에 대한 부분입니다. 교회의 구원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땅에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한 천년왕국 회복의 때가 아직 어떻다는 거예요? 남아있다. 그 얘기를 뒤에 이제 더 하시는 겁니다. 이어봅시다. 절대 그 표를 받지 말아라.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될 테니까. 그 진노의 잔에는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인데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라면 누구든지 밤낮심을 얻지 못할 것이다. 결국 다 어디 갈 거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옥 갈 거니까. 절대 그 표를 받지 마라. 이렇게까지 말했는데도 그 표를 받는다면 알고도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게도 육육육 표라고 하는 것 불신자들도 압니까 모릅니까? 워낙 많이 드러났어요. 부인하지 못할 겁니다. 마지막 때. 이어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냐? 우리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마지막 때에 어떤 때를 맞이하게 됩니까? 어려운 때를 맞이할 거라는 거예요. 큰 환난의 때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해라. 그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 복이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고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야 임마 너 이렇게 나와 해가지고 불러내는데 뭐 때문에 불러낸지 모르고 머리 끄적끄적 하는데 팍 때리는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 한 두 대 맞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근데 갑자기 야 임마 너 나와 그러더니 한 열 대를 때리는 거라. 그럼 두 대 맞아 내가 갑자기 기분 좋아지죠. 아, <laughs> 나는 괜찮은가 보다 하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지금 마지막 때 인을 뗄 때 나팔을 불 때 있을 모든 지금 이 환난을 보여주셨잖아요. 이 환난을 당하지 않고 지금 도미티아누스 정도의 환난, 또 십 대 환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환난이 여기에 비하면 큰 것입니까? 그리 크지 않은 것입니까? 그리 크지 않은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후로 이 계시록이 얘기했던 이런 일 당하지 않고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오히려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 아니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를 당하지 않고 지금 살아가는 우리는 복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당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모여 예배하는 게 가능이나 하겠습니까?
누가 성경을 설명해주고 가르치겠습니까? 우리가 성경 읽을 수 있는 길이라도 있겠습니까? 그 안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너무 좋은 시절을 만났는데 우리가 감사할 줄 모르고 항상 없는 것 가지고 불평하더라고. 그 어떤 분 얘기 들어보니까 엄마한테 받은 상처가 많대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이런 얘기를 한번 했었어요. 여러분, 엄마가 준 상처가 많을까요? 해준 밥이 많을까요? 상처 빨리 합시다. 아니, 솔직히 물어봅시다. 엄마가 준 상처가 많겠어요? 해준 밥이 많겠어요? 그러면 사랑이 큰 겁니까? 미움이 큰 겁니까? 어떻게 생각하셔요? 근데 그런 사람이 의외로 많더라고 보니까. 어릴 때 받은 상처 때문에 하는 얘기를 제가 종종 듣거든요. 저라고 상처 없었겠습니까? 저는 아직도 남아있는 트라우마가 있어요. 아버지가 부흥회 갔다가 돌아오시는 길이었는데 제가 너무 반가워서 아버지하고 뛰어가서 점프를 했는데 아버지가 저를 외면하셨다고. 그래가지고 완전히 깨구리처럼 떨어져가지고 아직도 그게 기억이 나요. 근데 아버님은 내가 언제 그랬냐? 기억도 못 하시더라. 기억 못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아버지가 외면한 게 아니었거든요. 아버지는 아버지도 바빴겠지, 딴 거 본다고. 그냥 내 마음이 그렇더라고. 괜히 섭섭한 거예요. 좀 지나서 아버지한테 얘기했더니 아버지가 모르지만 미안하다, 모르다. <laughs> 근데 뭐 그런 상처보다 실제로는 아버지한테 얻어먹은 게 너무 많아요. 제 대학 다닐 때 등록금 다 대주셨고요. <laughs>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여러분, 우리가 받은 상처보다 받은 사랑이 훨씬 더 큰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참 좋은 시절을 만났어요, 진짜로. 이 미움을 오래 가지고 있으면 누가 틈을 탄다고요? 마귀가. 그래서 우리가 분노를 일으킬 수 있잖아요. 화가 나서. 근데 그 분노를 오래 품고 있으면 그게 뭐가 됩니까? 미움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한번 합시다. 사건과 사람은 동일한 것이 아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건으로 일어났던 일들이에요. 우리가 상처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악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뭘 몰라서 그런 것이지. 그러니까 사건으로 털고 말아야지 그것이 좀 더 발전을 해서 그 인격 자체를 미워하는 데까지 간다면 예수님 말씀은요, 그런 사람은 천국 오기 어려울 건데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기 전에 형제끼리 뭐 하라는 거예요? 먼저 화해하고 하나님께 나오라. 그래서 내가 마음에 미워하는 것을 씻어버리고 정리를 해야지 그 미워하는 마음을 계속 품고 살아간다. 그런데 신앙생활 한다. 그 신앙생활 거의 안 풀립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지금 우리 시절이 너무 좋은 시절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처음 계시록 들을 때 별이 떨어지니까 숨어 살 곳을 찾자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막 몽골에 집을 지어야 된다, 뭐 큰 아파트 빌딩 무너질 때 어떻게 되겠냐 하면서 막 그런 얘기들 하시길래 별이 떨어질 때 나가서 맞아야 됩니다. <laughs> 피하면 안 되고. 그 살아남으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그 전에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오히려 복이 있는 사람. 마지막 기회입니다. 별에 맞아 죽는 거. 그런 얘기 몇 번 했더니 요즘에는 좀 바꾸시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실제로 그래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여기에 얘기했던 인을 뗄 때, 나팔이 불 때 일어날 이 모든 일들을 경험하지 않고 주 안에서 죽은 자라면 정말 복된 사람들이다. 왜냐하면 그 시대는 믿음이 없는 시대가 아니고 아직 믿음이 남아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내가 말세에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는 좋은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시절을 좋은 것을 알고 우리에게 주신 세월을 아껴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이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 남은 구절을 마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우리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어떻게 하실 거라고요? 갚아주실 거라고. 그래서 남이 나를 어떻게 하든지 그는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사랑하는가, 내가 주님의 뜻을 따라 충성하는가, 내가 착하게 살아가는가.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불러주시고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된 기회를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세상 마지막에 있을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며 지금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지, 또 주님께서 주신 이 세월과 이 시절이 얼마나 좋은 시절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며 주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정말 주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격하며 감사드립니다. 주님 바라옵기는 우리의 마음을 늘 일깨워 주셔서 우리가 누구를 미워하고 살아가지 않도록, 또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어떤 일을 경험하든지 악에 빠지지 않고 시험 들지 않게 주님 저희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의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